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소심입니다. 오늘은 롬이라는 모바일게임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제가 평소에는 이제 메이플을 하면서 이 게임은 따로 돌리고 있었는데 사실 무소과금으로 그냥 해보는 거라 영상 찍을 게 이제 마땅히 없다 보니까 안 올리고 있었는데 보다가 이제 상자깡이라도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. 제가 조금 운이 좋은 편이라 이렇게 그냥 뭐야 이거 그냥 이 일일 소환으로 뽑았는데도 이렇게 영웅이 떴어요. 운 좋게. 영웅도 뜨고 이렇게 활, 영웅 활도 이렇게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, 운이 좀 좋아가지고 이렇게 사냥을 하고 있는데 사실 어떻게 스펙업을 해야 하는지 잘 몰라서 그냥 자사만 돌려놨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상자깡을 통해서 영웅템이 좀 나오길 기대해보려고 합니다. 이백 개를 모았거든요. 오십 개씩 한번 까볼게요. 나와라! 도전! 파템. 오, 두 개. 오, 이건 뭐야? 세 개.
와우.
자, 이제 또 오십 개 까볼게요. 도전! 오, 하나. 그럼 총 몇 개 나왔지? 네 개 나왔나? 백 개. 다시 오십 개. 도전! 다섯 개. 여섯 개.
와우.
잘 뜨는데? 자, 마지막 오십 개 깔게요. 도전! 일곱 개. 일곱 개 맞, 이게 일곱 개째죠? 이게 일곱 개. 여덟 개. 오, 여덟 개까지 나왔네요. 아쉽게, 아쉽게 영웅템은 안 나왔지만, 그래도 파템이 좀 나와가지고, 지금 중간중간 이렇게 컬렉하고 뭐 함, 해가지고 한, 전투력 이백? <laughs> 이백 올렸나? 올린 것 같은데. 어, 아무튼, 이렇게 이백 개를 까서, 어, 파템 한 일곱 개 정도 나온 것 같아요.
음, 다음에 또 이제 모아가지고 상자깡 영상 한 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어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